안녕하세요. 우리 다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써 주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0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하니 가면 낙없고 어디든지 예수 함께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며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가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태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 말씀입니다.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주님 전에 나와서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루도 주시는 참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주의 전 앞에서 언약을 가지고 단을 쌓은 귀한 우리 에덴의 귀한 우리 식구에게, 언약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저주와 흑암을 꺾으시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생각을 통해서 이번 현장을 다시 정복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몸 참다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을 누리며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귀한 하나님의 사람에게 오늘도 참다운 기도의 은혜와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응답하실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그 렘넌트들과 같이 있기 때문에 렘넌트를 위한 복음과 그리고 전도를 위한 인턴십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인턴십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어떤 현장에서 우리 성인에 대해서 실제로 일을 할 때 그 일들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미리미리 해보는 것을 인턴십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우리 인턴십들을 우리 렘넌트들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준비를 하지요. 복음과 전도도 사실 인턴십이 필요합니다. 복음 인턴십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보면 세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하나님 주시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사실은 인턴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나가서 그런 힘을 발휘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가기 전에 미리 응답받는 것도 인턴십으로 진짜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봐야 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렘넌트에게 주신 달란트를 찾는 것도 인턴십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참다운 복음과 전도운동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하나님께 주시는 힘, 미리 응답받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달란트를 정말 받으려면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를 정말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 가정들과 같이 지금 다들 있을 줄 압니다. 저도 이제 아들, 딸과 같이 있는데 같이 있다 보니까 어떨 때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지만 부담스러운 기회도 합니다. 왜냐? 정말 복음과 기도로 인턴십 해야 되는데 이게 여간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우리 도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기도하는 시간이 정말 되었으면 합니다. 인턴십 올바른 시작이 무엇입니까?
어릴 때부터 영적인 힘을 갖추는 그런 진정한 올바른 인턴십이 되도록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영적인 힘을 갖추는 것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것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는 것이 얼마나 필요하냐? 어린 시절 다윗은 영성 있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자라면서 지성, 기능, 예령이 더해졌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모든 하는 곳곳마다 결정적인 만남에 하나님께 주시는 참다운 영성의 힘이 필요합니다. 사무엘 선지자와 결정적인 만남에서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 13절 보면 그렇지요. 렘넌트들이 정말 예배 속에서 기도 속에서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는 일이 필요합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렘넌트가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서 믿음과 실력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 통해서 믿음과 실력이 쌓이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을 통해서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그리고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렘넌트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힘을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렘넌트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뭔가 주시는 의미가 있지요. 하나님의 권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정말 살리는 힘을 달라고 우리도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렘넌트들은 실제로 해야 될 실제와 그리고 실제로 해야 될 열매가 있습니다. 인턴십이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문제가 위기가 닥치는 것이 그 속이 바로 사실은 인턴십이 제대로 응답됐는지 주시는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비록 사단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비록 저주가 진짜 흐름을 타고 진짜 파고들옵니다. 하지만은 인턴십이 새로 제대로 응답됐는지 응답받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찬양할 때 사울왕을 괴롭히던 악신이 떠났습니다. 골리앗이 쳐들어왔을 때 형들은 무서워서 떨었지만은 다윗은 전쟁터에서 골리앗을 무찔렀습니다. 인턴십이 제대로 응답되는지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오늘 하루 모든 일들 속에서 인턴십이 제대로 확인될 수 있도록, 제대로 응답될 수 있도록 말씀과 확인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일들을 정말 가지도록, 그래서 모든 일을 기도하는 것으로 가지고 응답을 볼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같이 기도하시고 그럴 수 있는 정말 힘을 달라고 우리에게 기도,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턴십의 열매도 보게 하십니다. 인턴십의 열매는 평상시 삶 속에서 사실 확인되고 누려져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누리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위기 때 말씀을 확인하고 다시 기도로 누리는 것이 바로 그것이 열매입니다.
기쁨과 슬픔, 그 열매를 받고 나면 생기는 일들이죠. 그리고 성공과 실패, 열매가 생기면 나타나는 일들입니다. 응답과 무응답, 그런 시간표가 옵니다. 그런데요, 그 속에서 진정한 언약의 여정으로 이 기쁨과 슬픔이 돼야 되고, 언약의 여정으로 그리고 그 성공과 실패가 돼야 되고, 언약의 여정으로 응답도 받아지고 어떨 때는 응답도 못 받아지고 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다윗이 받았던 일들입니다. 이 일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다운 평상시 삶 속에서 언약의 여정이 되도록 주여 오늘 은혜를 주시옵소서. 다윗이 진짜 큰 큰 그릇의 사람이었습니다만요. 그 이유는 바로 복음 인턴십 때문이었습니다. 실수했지만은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었습니다. 왜냐? 하나님 주신 힘으로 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턴십 통해서 일어나는 실제 때문에 말씀에 인도받아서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언약의 여정 통해서 확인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실수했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었고 성공했지만 자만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어디서든지 참다운 전도제자로, 참다운 복음을 누리는 사람으로, 인턴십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영적인 힘을 주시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진정한 말씀 통해서 주시는 응답들이 보여지고 확인되어지는 실제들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렘넌트들도 이 말씀이 보여지고, 그리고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대로 보여주고 응답받는 일들이 되도록 여러분께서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기도 제목을 같이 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제목들이 무엇이냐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정말 받는 렘넌트 되도록, 그리고 내가 되도록 주여 역사하옵소서. 그리고 문제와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다운 해답을 정말 구체적으로 보고, 그리고 응답을 제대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런 렘넌트가 되도록 역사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복음을 통해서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 주신 모든 일들이 내게 언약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이 언약의 여정이 되도록 인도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특별 계획을 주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응답들을 우리가 누렸으면 합니다. 크고 은밀한 일들을 내게 보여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COVID-19 통해서 생겼던 이 모든 사태 통해서 이 현장에 정말 복음 전해지시도록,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루어서 우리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난 후에 여러분께서 가족이 합쳐서 음악이 나오면서 같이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을 쳐다봅니다.
정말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권능이 되시며 우리의 해답 되신 주님을 쳐다보오니 살아계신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복음 가진 사람들의 실제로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이 길을 밟을 수 있도록 인턴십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참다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 주신 참다운 실제를 누릴 수 있도록 말씀과 그리고 말씀의 응답을 보며 그 속에서 성공과 실패나 모든 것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언약의 여정을 갈 수 있는 진정한 모든 것을 수용하고 초월하는 응답을 누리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이 특별히 문제 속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경제적 위기들을 주님 렘넌트도 알고 있는 것을 아시오니 주여 오늘 여호와를 바라고 정말 주께 부르짖는 진정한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흑암의 세력을 꺾이는 참다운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악한 세력이 완전히 꺾이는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께 주시는 말씀 안에서 인도받고자 하오니 주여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베풀어 주옵시며 이 문제가 끝나고 난 후에 가에 있을 전도의 응답을 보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준비하신 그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며 그리고 계속 기도했다가 이 음악을 계속 틀겠습니다. 기도가 끝나시면 바로 여러분께서 영상을 끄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